화려하지도 시끄럽지도 않지만 굳건함 그 자체. 그게 바로 성유미 작가님의 힘입니다. 성유미 작가님의 인물 사진들은 조용한 반항 같아요. 작가님의 렌즈에 담긴 모든 사람들은 각자의 이야기를 가득 품은 채 고요함을 간직하고 있어요. 커피잔을 든 작은 손 기다림에 익숙해진 눈빛 묵묵히 나아가는 어깨처럼요. 작가님은 마치 일기장 페이지를 겹겹이 쌓듯 인물들의 얼굴을 담아내며 회복 탄력성이 얼마나 부드럽고 끈질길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. 극적인 포즈가 아니라 용기를 속삭이는 솔직한 순간들이죠. 몽타주는 숨 쉬는 것처럼 흘러가요. 미묘한 변화, 익숙한 리듬, 소소한 승리들. 그리고 카메라가 한참 머무를 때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. 강인함이 꼭 포효할 필요는 없다는 것을요. 그저 매일 아침 깨어나고 일하고 사랑하고 끈기 있게 버텨내는 일상의 선택일 수 있다는 것을요. 성유미 작가님은 조용하지만 부서지지 않는 사람들을 포착하며 우리에게 강인함이 종종 침묵처럼 들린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. 이 순간에 머무세요.